여기?
두부를 한 개 또 뭐 있어? 초두비 콩장.
초두비 콩장, 유도부, 마라도부.
초두부 두 개, 콩장 하나.
초두비 2개, 콩장 하나.
아, 그래, 밥.
두 개. 이름 뭐지?
이 쇼차입니까?
네?
쇼차이.
네, 거기.
소고기 장조림.
이게 고치, 이게 오이,
가지, 오이, 오이예요?
이게 오이.
오, 여기 소고기고.
여기 소고기 장류도고.
요거 저거 조금씩 먹어보지 뭐.
두 개래?
예, 예.
아, 직접 이거 만들까?
야, 한 사례 한 사례 나오네.
아, 직접 갈아서 만들까? 직접,
아침에 공부를 해놓지.
아침에,
그래, 그다 이제 딱딱 한 사례 거의 없어지나 또 한 사례 나오고.
저거 좋아.
직접 갈아서 만든답니다.
420. 예, 예, 감사합니다.
연변에 혼자 우리 집 주차래.
아, 주차.
국가 관리를 하면 지정을
오, 이것도 쫄리가 있어요?
어.
그리고 꽃에 가면 가보 책에
아, 나왔어요.
주점을 주에서.
그래요? 오, 연변에서 유일하게 상표 등록된 특허 초두부라는데? 깨끗하네, 초두부가.
연변의 미식 안내 팜플렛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연변 여행에서 들어와서 초두부가 있습니다. 충훈 초두부. 와, 이 분점이 있네요. 제1분점, 제2분점, 제3분점까지 있네. 와, 이 집이 유명한 맛집이네. 알고 보니. 초두부 집이 1순위고요. 순이냉면 2순위. 그 다음에 두타야 불고기집. 야, 다 연길에 이게 맛집들이네. 이 연길에서 가장 유명한 초두부라고 합니다. 두부가 야든야든. 색깔이 좀 노랗지? 노란 게 뜨네. 물이 별로 없다. 물이 별로 없네. 다른 초두부는 물이 많잖아. 물을 퍼내라 국자를 주는데 이 집은 물 자체가 없어요. 물이 없고 고소해. 그리고 이 서시를 한 건 아닌 것 같아. 이 간수를 했나? 짭짤하진 않구나. 그냥 그렇네. 근데 이 초두부가 물이 없네. 희한하다. 어찌겠지? 이렇게 해서. 고소하네. 그냥 고소하네. 오인가? 곁들여 먹는가 봐. 새콤달콤하네. 맛있다. 이거는 공장입니다. 공장에 콩알이 씹히네. 근데 한국에서 우리가 먹는 공장 같은 경우는 완전 갈아가지고 죽처럼 돼 있거든, 대부분. 이거는 콩알이 막 씹히네요. 콩알이. 먹어봐요. 콩알을 씹히고 야채를 넣었나? 여기 야채 같은 거 들어있네. 뭐예요?
여기 小白菜，
아, 쇼발짜 넣어서 같이 삶은 거 같이 넣은 거예요?
今天业务做小白菜那是来做的。
아, 배추를 좀 넣어가지고 같이 가는 거야. 콩이 씹혀.
이 고차 냄새가 맛이 없어.
예, 맛있네요. 훨씬 맛있다. 보통 이거 초두부는 물이 많잖아요.
예.
막 국자로 막 떠먹는데. 근데 이건 물이 더 없어요.
그게 그 사람 일배.
아,
아, 예,
이 초두비가 그저 세 숟갈 두 숟갈 같은 거 없다니까.
아,
예.
그저 까이 했단 말이야, 그 내용은. 그 맹물 같은 거 뱉다 하고 물만 사지.
아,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조들이 한조 또 불러 요 시키니까 또 불러 안 먹는단 말이야.
아, 아, 어,
또 불러 니 사지 못하게. 예. 그래 이 못해서 내 저 신원에서 오내 냈대지.
아,
거기 바로 초두집 내 집 다 죽은 거야.
아,
아,
아, 그렇지. 아, 이것도 보고 아, 이거 먹지. 그거 맹물인 거 아니면 그리고 그게 그렇게 또 고사됐다.
음,
다른 초두비가 내가 잘한 게 아니라 다른 집에 이제 아침에 다 해놨고 보상자라 했지.
예, 아,
어떻게 이제 우리는 여기 또 땀하고 된가? 한 사람 한 사람 나온다. 이 한 사람 거의 없으니까 이게 뭐 손님들이 이렇게 온 것도 계속 세게 돼.
아,
아,
아, 이 집에서 이렇게 어떻게 하니까.
아, 밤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래도 못 따라. 아, 그 사람은 몇십 년 그거 연구하는 그거 진짜 한
이 기술이.
아,
사람인데.
아, 돈 많아서 밥 하나 더 먹어야 되겠다.
대단하시.
<laughs> 하나 더 줘요.
와, 진짜 이게 비법이 있는.
아, 그래서
고소하면서 이게 그때가 옆집, 내 집, 초두부집 다 죽었다세.
주차했구나.
이게 원래 한국에 진출해야 되는데.
인도, 상해, 다 개개에서 내 거기 합작해가지고 다 먹다 내가
예.
서울에 가서 식당 크게 하나 하지.
서울에 하나 그 아이고 언제 그게 이게 다 자세히 보고 이제
예.
아, 그렇구나.
너의 사람 욕심 많아.
그치, 예.
먹고 살만합니다. 그 사람들이 그냥 아이 먹고 살만하고 이래 욕심 부리면.
아, 별거 안 해줬단 말이야. 우리 별거 안 해줬.
살만하면 여기 와서 그냥 고향 지키면서 또 음식 장사도 하면서 얼마나 좋아.
아.